안녕하세요. 나쁜골프 강찬욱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골퍼들의 평균 스코어는 이라는 평균 스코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스마트스코어 2023 연말 결산 리포트. 대표적인 골프 앱이죠. 스마트스코어가 340만 골퍼들의 스코어 데이터를 종합하고 분석하여 2023 연말 결산 리포트를 공개했습니다. 이 리포트에 따르면 스마트스코어의 스코어를 입력한 골퍼들의 평균 타수는 91.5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스마트스코어의 스코어를 입력한 골퍼들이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어떤 친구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잘 쳤을 때 입력하고 못 쳤을 땐 입력 안 해. 그래서 스마트야 라고 이야기를 한 것으로 봐서는 또 입력을 하고 안 하고 이럴 수가 있으니까요. 완전히 그냥 너무나 객관적이고 정확하다라고 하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를 성별로 나눠보면 남성이 90.8타, 여성이 92.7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평균 스코어 91.5타. 제 생각보다는 스코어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제 느낌엔 한 90대 중반 정도, 90 서너 타? 이 정도가 평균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은 있는데요. 이렇게 실제로 데이터가 나오니까 우리가 그냥 보기 플레이어예요 라고 얘기하는 것이 그냥 진짜 average 골퍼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남성이 90.8타, 여성이 92.7타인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아무래도 남녀의 구력의 차이, 남자분들이 좀 오래 치신 분들이 많고요. 그리고 라운드 횟수의 차이, 물론 여자분들 중에 또 필드에 자주 나가시는 분들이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그 횟수의 차이가 좀 차이가 날 것 같고요. 그리고 남자 티와 여자 티의 난이도 차이에서 기인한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전에 특히 좀 오래된 골프장 같은 경우에는요, 남자들 평균인 화이트 티하고 그리고 레드 티가 그렇게 거리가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좀 레이디 고객들이 많아지니까 레이디 티를 좀 앞에다 많이 빼놔서 스코어를 좀 잘 나게 해주는 그런 경향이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여기 또 흥미로운 게 연령별 평균 스코어를 보면 20대가 96.4, 이건 20대가 아무래도 골린이가 좀 많으니까 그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30대, 40대 93.2, 50대가 89.8타, 60대 87, 70대 85.9. 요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제 생각에 골프 스코어가 가장 좋은 연령은요, 40대 그리고 50대입니다. 50대도 뭐 후반까지는 아니고 한 중후반 정도까지가 스코어가 제일 좋은 그 연령대인 것 같은데, 여기는 60대, 70대가 스코어가 정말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론 구력 그리고 경험이 쌓이고 그래서 아니면 뭐 시니어티에서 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스코어가 잘 날 수도 있지만 스코어를 좀 관대하게 입력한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의심이 살짝 들기도 합니다. 예전에 어느 정치인이, 유명한 정치인이 이제 그린에 올라가기만 하면, 볼이 올라가기만 하면 오케이를, concede를 받았다라는 이야기가 뭐 약간 소문처럼 돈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70대 때 아주 70대 타수, 에이지 슛을 밥 먹듯이 했다, 그런 이야기를 들은 거를 봤는데요. 아무래도 조금 더 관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평균 스코어 구간별 비율을 보면요, 가장 많은 것이 90타대입니다. 41.6% 역시 평균 average 스코어죠. 가 제일 많고요. 그리고 100타 이상이 또 29%로 두 번째로 많고, 그리고 80타대 순입니다. 70타대가 2.8%, 여기만 해도 아주 상위 그룹이고요. 그리고 70타 미만도 0.03%입니다. 내가 어느 구간에 있는지를 좀 보고 전체 골퍼들 중에 나의 실력이 어디쯤 위치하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데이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계절별 평균 스코어는요, 여름이 가장 높습니다. 뭐 이건 제가 이해가 가는데, 두 번째 2위가 겨울이고 봄에 스코어가 가장 낮다. 그러면 겨울에도 골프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스코어가 좀 좋은 거고, 그리고 겨울에 한참 동안 쉬었다가 뭐 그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야, 트렁크에서 골프채 안 뺐어. 그리고 나서 바로 봄에 가서 스코어가 좀 안 좋은 것이 아닌가라는, 이 역시도 그냥 억측입니다. 추측입니다. 제가 제일 흥미롭게 본 데이터가 바로 2023 지역별 평균 스코어인데요. 여기 보면요, 3위 광주 90.1타, 거의 보기 플레이죠. 그리고 2위 전북은요 80타대입니다. 89.8. 그리고 1위는 울산 89.4타입니다. 그러니까 평균 스코어가 80타대니까요. 울산이라는 곳은 정말 대단한 동네인 것 같습니다. 제주도 골프장이 좀 어렵긴 하지만요, 제주도가 92.1타로 꼴찌거든요. 제 최하위인데 그 차이가 뭐 2.7인가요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물론 골프장의 난이도 차이에서 오는 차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제주도는 또 바람이 많이 불고 그래서 아무래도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 않으니까 제일 많은 타수가 나오는 것은 좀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베스트 스코어는 57타. 어떤 분인지 정말 대단하시고요. 그리고 스코어 최다 입력 횟수가 201회입니다. 저는 이런 거 보면요, 정말 이 열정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TV에서 봤는데, 스크린을 주로 해주는 TV에서 봤는데 스크린 라운드 횟수가 5,000회 이렇더라고요. 와, 정말 이런 분들은 그냥 골프만 하시는 분들인 것 같습니다. 홀인원이 가장 많이 나오는 골프장, 비에이비스타, 벨라스톤, 떼제베. 홀인원을 만약에 노리신다면 요 골프장에 가시면 좀 유리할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방문한 골프장 클럽 72, 예전 스카이 72죠. 떼제베, 비에이비스타. 떼제베와 비에이비스타는 확실히 좀 사람들이 많이 방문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홀인원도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가장 잘 팔린 제품, 장갑, 공, 라운드 용품, 그리고 그늘집에서 제일 잘 나가는 베스트 3. 3위 떡볶이, 다 비쌉니다. 2위 치킨 <laughs> 비싸고요. 1위 두부김치입니다. 이건 두부김치는 어디 가나 다 있으니까 가장 잘 나가는 게 아닐까. 그러니까 제일 잘 갖다 놓은 것이 가장 많이 갖다 놨기 때문에 가장 잘 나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스카이 72에서 스카이 72에 방문한 골퍼들의 평균 타수를 발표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것보다도 지금 타수가 조금 더 내려간 것 같습니다. 그 데이터는 한 코스에서의 데이터였는데 반해서 스마트 스코어의 데이터는 그 양이 방대하기 때문에 나와 나머지 골퍼들 간의 비교를 할 수 있는 좀 과학적인 그런 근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스마트스코어 회원분들은요, 지금 본인의 스마트 스코어를 한번 꺼내서 대한민국 골퍼들과 비교해 보십시오. 나는 평균 이상인가? 아니면 나는 평균 이하인가? 오늘은 대한민국 평균 스코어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